용인에서 온 내가 짱입니다. 여기는 용인시 기흥구에 있는 아울렛입니다. 아울렛. 개장한 지가 얼마 안 돼요. 놀이터를 그냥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어서 <laughs> 나도 지앱이랑 가는 거야. 어때? 롯데 아울렛이에요. 롯데 아울렛. 옆에는 골프장이 있고요. <laughs> 아, 아이고. 이한별, 좋아? 좋아? 어머, 그냥 막 나오는 거야, 이제는. 신발 신고 가야지. 신발 신고 가세요. 어머, 유모차는 그냥 팽개치고 왔어, 우리.
아, 저기 있어.
아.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쇼핑몰 지하 1층 바바라 매장에서 신발 3켤레를 구입하신 고객께서는 쇼핑몰 지하 1층 바바라 매장으로 다시 와주시기 바랍니다. 쇼핑몰 지하 1층 바바라 매장에서
여기는 구운 고구마 파는 데고요.
구입하신 고객께서는 쇼핑몰 지하 1층 바바라 매장으로 다시 와주시기 바랍니다.
커피도 먹고 카세트도 팔고.
가자, 가자, 이한별, 가자.
여기는 아까 나이키 골프밖에 없었는데.
<laughs> 멍멍이도 왔어요. 멍멍이도. 이게 달이에요, 달. 달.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전시작품입니다. 이한별, 어디로 가요? 아이고, 신났어. 그냥 신났어. <laughs> 랄랄랄랄랄라.
엄마 가자, 엄마. 엄마 가자.
신발 사러 가자, 신발 사러. 빨리 와. 엄마! 엄마, 엄마, 어기 있어, 어기. 빨리 와. 우리 간다.
찾았어?
한별이 혼자 놀러. 아니, 분수대 저녁에는 안 하나 보다, 지금. 엄마 여기 있다. 엄마 여기 있다.